저거 뭐야?
아, 나 저거 봤는데. 겉을 바삭하게 하는 건가, 뭔가.
이런 open kitchen 너무 좋지 않냐? 그리고 이렇게 island식이 너무 좋은 거.
안 보이는데.
괜찮아.
언닌 괜찮아. 언니는 안 붓잖아.
내가 왜 괜찮아? 언니 부어.
내가 엄청.
나 아침에 많이 부어. 괜찮아. 오후 1시가 광고야.
에피타이저 준비해드릴게요.
와.
아, 이거 중간에 놔주세요.
가운데 놔드릴까요? 예.
네, 가운데 놔주세요.
에피타이저로 그 pan rossa scallop에다가요, grapefruit로 캐비어를 만들었어요. 네, 밸런스 구워드리겠습니다.
캐비어. 맛있겠는데? 이거 뭐야? 콩이야? 맛있어.
칵테일 준비해드릴까요?
네.
이름이 4월
네. 와.
4월에 예, 다이아몬드거든요.
에? 이게 뭐야?
그래서 이게 불멸을 뜻하는 그 다이아몬드 진토닉이에요.
와. 아, 진토닉 좋아하는데.
예, 실온지 58이거든요. 58에서 약간 희망이라든지 변치 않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어,
감사합니다. Cheers!
저게 뭐지?
물어봐.
이거 앞에 있는 거 뭐예요?
이거요?
네.
Potato gratin이요. 감자를 슬라이스로 얇게 썰어갖고 찜을 만든 다음에
나 그건 줄 알았어. 그 fat.
아, bone marrow 같은 거.
어.
뭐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파이를 태워 먹었거든요. 아, 타르트구나.
이거 먹어봤어?
뭐야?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언니 지금 침 삼키는 거 들었어?
이게 돈까츠겠지, 이거? 뭐야?
이게 fish potpie고요.
그라탕 그.
아,
연어, scallop, mussel, 랍스타 크림에 glaze 시킨 다음에 그 위에는 저희가 potato puree를 얹어서 bake 시킨 거예요. 네, 굉장히 뜨거운 디시니까 조심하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먹어봐. 와.
이렇게 먹는 거 맞아?
맛있는데? 엄청?
맛있지?
들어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촬영이야.
진짜 마지막이에요?
별로 한 것 같지 않아, 근데.
그러니까.
우리 그래도 1월 달인가 2월 달에 만나지 않았어요?
그래?
저 미스터 미스터 할 때쯤
그래?
그러니까 추울 때 만났었는데 어때요?
만났어요.
이렇게 그래도 둘이 같이 하는 건 처음이었잖아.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아쉬워요. 처음이었는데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돈 주고도 못 살 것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피디님이랑 이렇게 스태프분들이 다 해주지 않으면 가능하지 않은 것들을 많이 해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저희한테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언니랑 나랑 둘 다 이제 할머니 돼서 같이 볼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웃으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나중에 딸한테 엄마랑 이모야 <laughs> 이러면서 보여줄 수 있고.
Cheers!
나 어제 빠졌는데.
아, 진짜?
혹시 이거 하면서 서로 몰랐던 점에 대해서 이렇게 발견했거나 이런 거 있어요?
있어?
서로 몰랐던 거?
난 없는 것 같아.
나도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원래 항상 이렇게 좀 수정이는 기대는 편인 것 같아요. 막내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기대고 이러는 줄만 알았는데 막상 자기 일 잘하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가까이서 지켜본 적은 없으니까 그걸 봤었을 때 되게 프로페셔널한 느낌?
근데 나 언니랑 하면서 뭔가 이렇게 했던 적은 없었어.
응.
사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팀에 있을 때랑 언니랑 할 때랑 또 다른 것 같아.
확실히 다르긴 하지. 그냥 둘이 뭐 할 때랑 멤버들이랑 뭐 할 때랑 달라. 그게 이상한 느낌이 있어요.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왜 그래? 나 지금 엄청 얼굴 빨개졌어. 갑자기 확. 얘 왜 이래요?
나 한 모금 마셨는데 취했나 봐.
자, 그럼 마셔. 오늘 어디 한번 취해봐.